크릴오일 효능과 부작용. 다이어트 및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으로 각광받고 있는 크릴오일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크릴오일은 플랑크톤의 일종인 크릴에서 추출한 것으로 고단백질, 필수 지방산, 키틴, 키토산 등 영양이 풍부합니다. 특히 오메가삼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인기입니다. 미국, 일본, 캐나다, 노르웨이 등에서는 크릴을 미래 식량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크릴오일의 효능과 부작용 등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혈관 청소부. 혈관 건강에 좋다는 레드푸드라는 말처럼 혈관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아스타잔틴이라는 성분으로 인해 혈관의 변성을 막아주고 보호해주어 노폐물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암 예방. 크릴 오일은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크릴 오일에는 항산화 능력이 뛰어난 아스타잔틴이 들어있습니다. 크릴오일 속 아스타잔틴의 항산화 능력은 비타민 C의 육천 배, 비타민 E의 오백오십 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화 방지. 아스타잔틴의 성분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비타민 C보다 육십오 배, 베타카로틴보다 오십사 배, 비타민 E보다 열네 배나 많은 수치라고 합니다. 아스타잔틴은 세포의 손상과 파괴를 초래하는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함으로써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면역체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뇌 기능 개선. 크릴 오일의 주성분인 오메가삼 지방산은 디에이치에이로 대부분 구성되어 있으며 디에이치에이 성분은 뇌세포의 기능과 구조에 중요한 작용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인지질은 물과 기름에 모두 친한 성질이 있습니다. 뭉친 지방 덩어리를 분해해주기 때문에 혈관 속에 쌓인 기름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뇌혈관의 기름때를 제거해주고 뇌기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눈 건강. 크릴오일에 함유된 아스타잔틴 성분은 앞서 언급했듯이 강력한 항산화제에 속합니다. 즉 아스타잔틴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임과 동시에 망막을 통과하여 눈에 작용하는 몇 안 되는 항산화제이며 눈의 노화를 억제하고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부작용. 크릴오일의 하루 섭취 적정량은 이천 밀리그램 내외를 권장합니다. 하루 섭취 적당량을 넘겨 과다 복용하면 메스꺼움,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임산부 혹은 수유 중인 여성은 무조건적인 섭취보다 전문의와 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산물 알레르기 등 특이 체질의 경우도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거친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혈액 관련 질환자의 경우 크릴오일은 혈액의 응고작용을 억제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 복용하는 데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